영국 가디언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해리 케인과 같은 능력이 있다는 것을 팔 년 전인 이천십오 호주 아시안컵부터 알고 있었다고 보도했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이천십오 아시안컵 결승전에서 나를 상대로 골을 넣었다. 그것 하나로 충분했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당시를 떠올리며 나는 손흥민이 뛰어난 골잡이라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 항상 골문을 위협하는 선수였다고 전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시즌 당 이십오 골 이상 넣을 수 있는 선수를 이적 시장에서 데려오는 것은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다. 손흥민은 압박 속에서 일을 해내는 능력이 뛰어나다. 나는 손흥민과 토트넘에서 잘 맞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내가 볼 수 있는 유일한 옵션은 아니었다. 대신 우리가 팀으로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가장 적합한 옵션이었다며 손흥민이 더 많이 뛸수록 골문을 위협하는 장면이 더 많아질 것이다. 우리의 엄청난 자산이다고 깊은 신뢰를 보냈습니다. 이어 나는 아시아 오세아니아에서 있어 손흥민을 오랜 기간 봐왔다. 그는 스트라이커로서의 능력이 미히 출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호주와의 대결 시 콤팩트한 수비진을 붕괴시키는 것을 보고 그의 능력에 감탄했고 특히 그의 압박 능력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솔직히 기대는 했으나 이렇게까지 최고일 것은 몰랐다. 정말 대단하다고 발언하기도 했었는데요. 실제 토트넘 핫스퍼 손흥민이 리그에서 전방 압박을 가장 많이 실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토트넘의 공격 라인을 이끌고 얼마나 열심히 뛰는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영국 언론 스카이스포츠는 구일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일꾼은 누구인가? 라며 스프린트, 압박, 스피드, 활동 범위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손흥민은 팀 동료 데얀 클루셉스키, 앤서니 고든, 브라이언 음베모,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브루노 페르난데스, 압둘라예 두쿠레과 함께 프리미어리그에서 제일 성실한 플레이어로 손꼽혔습니다. 손흥민은 팔백구십삼 분 동안 스프린트 이백육십사 회를 실시하며 프리미어리그 전체 이 위, 팀 내 일 위에 올랐습니다. 클루셉스키가 리그 삼 위, 토트넘 이 위였습니다. 토트넘은 스프린트 팀 순위에서 일 위였습니다. 손흥민은 가장 많은 스프린트를 실시한 팀 내에서 또 일 위를 한 셈입니다. 더욱 눈에 띄는 지표는 파이널 서드에서 압박인데요. 토트넘은 전체 압박 천구백삼십일 회로 리그 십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파이널 서드 인접 진영에서 압박은 팔백팔십 회로 리그 일 위입니다. 개별 선수로는 손흥민이 파이널 서드 압박 이백삼십육 회로 리그 전체 일 위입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의 전방 압박을 진두지휘했다고 해석 가능합니다. 스카이스포츠는 프리미어리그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 토트넘은 해리케인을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보냈지만 이번 여름 지휘봉을 잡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의해 스타일을 바꿨다. 스프린트 천구백이십 회로 리그 일 위다라고 감탄했습니다. 손흥민은 쉴 새 없이 뛸 뿐만 아니라 골도 잘 넣고 있는데요. 손흥민은 십일 라운드까지 여덟 골을 기록해 프리미어리그 득점 이 위인 상황입니다.
정말 현대축구에서 가장 뛰어난 최전방 공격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골도 잘 넣고 전방 압박도 잘하고 있어 현대축구가 원하는 가장 최고의 최전방 공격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통계가 이야기하고 있고 빅찬스 미스 넘사벽 일 위 홀란과 비교해봐도 손흥민의 성과가 얼마나 엄청난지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스카이스포츠의 캐러거와 레전드 다니얼 스터리지도 손흥민이 아시아인이 아니었다면 이 정도 네임밸류가 아닐 것이라고 소신발언하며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는 손흥민. 이번 시즌 위기를 맞고 있는 토트넘인데요. 함께 꼭 극복하고 다시 한번 세계 축구의 손흥민 선수의 위상을 증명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스카이스포츠에서 손흥민 선수가 리오넬 메시 다음으로 높은 기대 득점으로 세계 최고의 결정력을 갖췄다고 극찬했는데요. 스카이스포츠 특집 방송에 출연한 다니엘 스터리지와 캐러거는 이천십육 년도 시즌 이후 손흥민보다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더 높은 선수는 메시뿐이다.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기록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인정받고 있지만 토트넘이 트로피를 들지 못해 손흥민이 받아야 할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이 기록은 메시, 케인, 음바페 등 세계 최고로 평가받는 선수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기록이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실제 스카이스포츠가 공개한 순위표에서 기대 득점보다 더 많은 골을 넣은 순위 일 위는 메시였고 이 위가 손흥민, 삼 위가 케인, 사 위가 음바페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 반열에 들어가고 있음에도 상대적으로 덜 주목을 받는 이유가 토트넘 소속으로 트로피를 들지 못했다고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케인도 마찬가지인데 다른 대우를 받고 있으니 솔직히 말해 아시아인, 한국인이었기 때문이라고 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케인, 음바페를 제친 골 결정력. 그 위에는 세계 최고 선수 메시밖에 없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가 그래도 제대로 손흥민의 위상을 조명해주면서 다시금 손흥민 선수의 위엄을 확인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웨일스 대표팀의 페이지 감독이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동료로 함께하고 있는 공격수 브레넌 존슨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페이지 감독은 십 일 영국 비비씨를 통해 공격수 브레넌 존슨에 대한 생각을 전했다. 스물두 살의 신예 공격수 브레넌 존슨은 올 시즌을 앞두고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한 가운데 웨일스 대표팀에선 A매치 이십이 경기에 출전해 두 골을 기록 중이다. 페이지 감독은 토트넘에서 동료들과 함께 훈련하는 것만으로도 브레넌 존슨은 다른 레벨로 올라설 수 있다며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선두 다툼을 펼치고 있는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브레넌 존슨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웨일스 이십일 세 이하 대표팀에서부터 브레넌 존슨과 함께했던 페이지 감독은 우리는 브레넌 존슨의 잠재력을 봤다. 웨일스 청소년 대표팀에서 활약했을 때 브레넌 존슨이 최고 레벨로 올라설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중요한 것은 브레넌 존슨이 토트넘에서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플레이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요구 상황을 충족함으로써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브레넌 존슨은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다는 것을 소속팀에서 증명했다.
브레넌 존슨은 자신에게 맞는 포지션을 찾고 있고 웨일스 대표팀에서 구 번 공격수뿐만 아니라 측면 공격수로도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인 손흥민 선수와 호흡하고 훈련하고 있으니 어린 선수에게 정말 큰 잠재성을 폭발시킬 수 있는 시너지가 되고 있다는 페이지 감독의 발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골 결정력부터 압박, 스프린트, 전술 이해도, 리더십 등 엄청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해주는 손흥민 선수가 있으니 존슨에게도 큰 자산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성격도 적극적이고 친절하니 정말 어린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안 좋아할 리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주장 손흥민과 손을 꼭 잡은 미키 판더 벤은 손흥민을 바라보며 웃었다. 빨리 복귀를 바라지만 그가 돌아올 시점은 아직 모른다. 토트넘 내부 소식을 전하는 기자 폴 오키프는 구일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판더벤을 포함한 부상 선수들이 여전히 명확한 부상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고 다시 검사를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기자는 판더벤이 이날 팀 훈련장인 호스퍼 웨이에 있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상에 떠도는 손흥민과 판더벤이 함께 있는 사진이 오늘 나온 것이다라며 하지만 여전히 판더벤의 부상 정도에 대해 명확한 해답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밝혔는데요. 판더벤 외에도 페드로 포로, 히샤를리송, 그리고 제임스 메디슨도 이날 훈련에 불참했습니다. 결과보다 큰 문제는 핵심 사인방을 한꺼번에 잃을 위기에 처했다는 것이다. 이 경기에서만 퇴장자 두 명이 나왔고 부상자도 두 명이나 추가됐다. 센터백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다이렉트 퇴장, 레프트백 데스티니 우도기는 경고 누적 퇴장을 당했고 또 다른 센터백 미키 판더벤과 중원 핵심 제임스 메디슨이 부상으로 전반전에 교체 아웃됐다. 악재에 악재가 겹친 상황에서도 끝까지 라인을 내리지 않고 첼시에 맞불을 놨던 토트넘은 이번 경기 결과보다 당장 다음 울버햄튼 원정을 걱정해야 할 처지에 놓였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